날씨가 쌀쌀해지면 생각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짬뽕인데요. 저도 짬뽕 진짜 좋아하거든요. 중국 음식점 가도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하면은 저는 단박에 짬뽕이라고 외칠 정도로 짬뽕 러버인데, 63빌딩의 프레스티지 중식당 바로 이 백리향에서 삼선짬뽕 밀키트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와, 진짜 그런 고급 중식당에서 먹는 짬뽕을 우리 집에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니까 너무 기대가 되네요. 백리향은 1985년 63빌딩의 개관과 동시에 57층에 문을 열었습니다. 한강을 한눈에 쫙 바라볼 수 있는 전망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특별한 날을 위한 중식당으로 손에 꼽히는 유명한 곳이었죠. 정통 광동식 조리법에 기반을 두고 북경식이나 사천식 조리법을 더해서 이 백리향만의 고품격 중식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2017년과 2018년에는 바로 미쉐린 가이드 서울에 2년 연속 선정되기도 했다고 하니까 이 밀키트의 맛이 과연 어떤 맛일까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풍성한 재료로 오감을 만족시키는 백리향의 레시피를 그대로 구현한 63 다이닝 밀키트는 63 레스토랑의 전문가가 섬세하게 빚어낸 맛의 정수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집으로 배달온 백리향의 히든카드 백리향 삼선짬뽕을 함께 맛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안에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기대가 돼요. 지금 패키지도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함께 안에 구성 내용부터 볼게요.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백리향이 백짬뽕이 유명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홍짬뽕을 원하는 고객들의 요청으로 이제 주문을 하면 히든 메뉴로 이 메뉴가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히든 메뉴를 집에서도 먹을 수 있다니까 정말 기대가 큽니다. 자, 안에 재료들을 볼 건데요. 먼저 와, 그 짬뽕에 야채들이 실하게 들어가면은 정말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잖아요. 지금도 보면은 파, 버섯, 배추, 지금 한눈에 봐도 진짜 야채들이 푸짐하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백리향의 특제 면도 있습니다. 2인분으로 구성되어서 두 가지 지금 두 개로 봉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해산물도 이렇게 새우와 오징어 다양하게 정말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백리향의 특제 양념과 고추기름, 그리고 건고추와 말린 목이버섯까지 들어있네요. 각종 야채들과 건고추, 말린 목이버섯, 새우와 오징어들의 해산물, 그리고 백리향의 특제 면, 그리고 양념과 고추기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저희가 요리를 해볼 거는 먼저 이 말린 목이버섯을 물에 불려줄 거예요. 제가 물에 불리고 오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먼저 말린 목이버섯을 따뜻한 물에 불려줄 건데요. 그릇과 따뜻한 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목이버섯이 정말 조그매요. 근데 얘가 물에 불리면 진짜 팽창하기 때문에 한번 따뜻한 물에 불려볼게요. 이렇게 잘 불려주시고요. 이제 면을 끓여볼 거예요. 가스 버너와 그리고 냄비, 뜨거운 물까지 준비해 주실게요. 자, 냄비에 먼저 물 넣어주시고요. 물은 원래 조리법에는 1400ml 정도 넣으라고 나와 있는데 그냥 면이 넣어서 끓일 수 있을 만큼만 되면 되니까 적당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냄비 사이즈에 맞춰서 적당히 넣어주세요. 이제 불 올려주시고 물이 끓으면은 이 면들을 넣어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패키지에는 면이 두 봉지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게 1인분, 1인분씩 소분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1인분만 먹어야지 하기에는 지금 다른 재료들이 다 2인분 양으로 한 봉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봉지를 같이 넣고 드시는 게 제일 맛있거든요. 그래서 혼자 드시지 마시고 친구, 애인, 가족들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물이 끓는 동안 잠깐 기다릴게요. 물이 끓는 동안 여러분들께 또 이 삼선 짬뽕에 대해서 재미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삼선이란 단어만 붙으면 가격이 일반 짜장면이나 짬뽕보다 1.5배 정도 보통 비싼데 도대체 삼선이 뭐길래 가격도 그렇고 재료도 그렇고 푸짐해지는 걸까 평소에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저는 이게 되게 궁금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제가 찾아왔거든요. 삼선 짬뽕에 해물이 많이 들어가는 이유는 원래 이 삼선이 중국어로 산셴이라고 하는데 하늘, 땅, 바다에서 나는 세 가지 진귀한 재료, 세 가지 신선한 재료를 뜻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돼지고기, 새우, 닭고기, 전복, 죽순, 표고버섯, 해삼 중 세 가지로 요리한 음식을 말하는데 근데 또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요리사나 해당 지역과 또 재료 신선도에 따라서 삼선의 재료는 천차만별이라고 하는데요. 해삼 전복의 바다, 그리고 송이버섯, 목이버섯의 육지, 그리고 꿩의 조류라는 뜻도 있고 맛과 향기, 빛깔이 모두 훌륭하다라는 그런 의미도 포함됩니다. 하늘과 바다, 땅의 재료가 모두 들어가는데 근데 왜 유독 이렇게 해물이 눈에 띌까요? 그 이유는 하늘의 재료는 아무래도 구하기 힘들고 또 땅의 재료는 종류가 적지만 바다의 재료는 종류가 되게 다양하고 구하기 쉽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에 삼선과 해물은 같다라는 의미의 그런 의미가 생긴 것이라고 합니다. 각종 해물이 다양하게 들어가는 만큼 삼선 짬뽕의 국물은 일반 짬뽕의 국물보다 훨씬 풍미가 되게 다채롭고 풍성한데요. 또 이 삼선 짬뽕만의 얼큰하고 매운맛은 엔돌핀 분비를 촉진해서 기분 전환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제가 그래서 매콤한 것도 좋아하고 해산물도 좋아하기 때문에 삼선 짬뽕을 진짜 좋아합니다. 조금 더 비싸더라도 한 끼 맛있게 먹자라는 뜻으로 저는 평소에 삼선 짬뽕을 진짜 즐겨 먹는 편이에요. 물이 조금 더 끓으면 이제 면을 넣어줄 건데요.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 와, 여러분, 지금 목이버섯이 아까 진짜 작았잖아요. 벌써 이렇게 진짜 커졌어요. 평소에 저희가 먹는 그런 목이버섯만 해줬는데 조금만 더 불리면 될 것 같아요. 네, 물이 어느 정도 끓기 시작해서 이제 면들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뜨거운 물이 튈 수도 있으니까 집게로 조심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면을 넣어줬으면 면이 잘 풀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면이 다 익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저는 주로 짬뽕을 해장할 때 많이 먹는 편인데요. 저는 짬뽕의 면이 너무 두꺼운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해장할 때 두꺼운 면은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좀 얇은 면을 좋아하는 편인데 지금 요 백리향의 면도 일반 짬뽕면에 비해 살짝 좀 얇은 편인 것 같아서 좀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보통 중국 음식은 주로 배달을 많이 시켜 먹지 고급 중식당을 가서 먹는 일은 그렇게 흔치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63빌딩의 프레스티지 중식당에서 나온 그런 짬뽕을 제가 집에서 맛볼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 설레는 일이네요. 이제 조금 있다가 이 해산물이랑 야채들이랑 쫙 양념이랑 볶아가지고 짬뽕 국물을 만들어줄 건데 그 국물 만든 거에 이제 요 면에다가 그 국물을 부어서 완성시키면 됩니다. 진짜 간단하죠? 짬뽕 면보다 짬뽕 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 국물 베이스에다가 밥 말아서 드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면들이 얼추 잘 풀어졌습니다. 조금만 더 익히면 될 것 같아요. 레시피에는 4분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각 집집마다 이 버너나 아니면은 인덕션의 화력이 좀 다른 편이고 하기 때문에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면을 하나 두 개 정도 집어서 드셔주신 다음에 확실히 익었으면 그때 불 꺼주시고 체에 받쳐서 건져주시면 돼요. 제가 항상 면 요리를 할 때 특히 파스타 같은 거 저희 집이 화력이 좀 약한 편인데 덜 익었는데 그 레시피만 보고 끓이다가 늘 딱딱한 면을 먹곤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집에 있는 화력에 잘 맞춰서 면을 잘 삶아 주실게요. 지금 제가 삶고 있는 면은 얼추 다 익은 것 같거든요. 저도 면 하나만 집어서 한번 다 익었는지 볼게요. 다 익었어요. 근데 아무 간도 안 했는데 벌써 맛있어요. 자, 그러면 면이 다 끓었으니까 이제 얘를 빼고 다시 새로운 냄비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 익힌 면을 이렇게 물에 헹궈서 가지고 왔는데요. 보이시죠? 옆으로 놔주시고, 자, 그럼 이제 짬뽕의 백미, 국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베이스가 될 해산물과 야채들을 다 볶아줘야겠죠. 오일 2큰술이 필요한데 이거는 따로 포장되어 있지 않으니까 집에 있는 식용유 같은 걸 이용해 주시면 돼요. 먼저 프라이팬을 예열해 주시고요. 열이 조금 올라오면 그때 오일을 부어서 이제 야채들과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팬에 열이 조금 올라와서 이제 오일을 부어볼게요. 한 2큰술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오일이 잘 예열이 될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시고요. 이제 여기에 포장되어 있던 야채랑 건고추, 그리고 아까 불려놓은 이 목이버섯까지 같이 볶아줄 거예요. 먼저 건고추부터 넣겠습니다. 건고추 넣고, 네. 와, 야채가 진짜 푸짐해요. 이게 기름에 수분이 들어가면은 물이 팍 튈 수도 있으니까, 자, 이 수분이 잘 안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조심해서 넣어주세요. 괜히 맛있는 거 해먹다 다치면 안 되잖아요. 네, 좋아요. 잘 볶아줍니다. 이제 목이버섯도 넣어줄게요. 물기를 뺀 목이버섯도 넣어줍니다. 이렇게 야채들과 건고추까지 넣어주셨으면은 천천히 볶아볼게요. 오, 마치 소리와 향이 꼭 중국 요리사 셰프가 된 것 같은데, 약간 후라이팬에 손잡이가 있으면 이렇게 웍질을 막 하면은 더 약간 중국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후라이팬에는 그 손잡이가 없어서 일단 이렇게 2분 정도 볶아주신 다음에 고추기름과 양념을 넣고 또 볶아주시면 됩니다. 한 30초 정도만 더 볶아볼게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다 볶였으니까 고추기름과 양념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고추기름 투하. 그리고 양념도 넣어볼게요. 이 백리향 셰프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특급 소스입니다. 오케이, 다 넣어줬으면 다시 볶아줄게요. <gasps> 와, 냄새 예술이다. 지금 고추기름이랑 양념 넣으니까 냄새가 와우. 이 목이버섯과 야채들이 잘 볶아질 수 있도록, 양념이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볶아주세요. 그리고 중국 음식은 불 무조건 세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강불로 해주시고요. 자, 양념과 고추기름 그리고 각종 야채들이 잘 볶아졌으면은 이제 여기에 물을 넣어줄 거예요. 물은 800ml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잠시만요. 계량컵을 가지고 올게요. 먼저 500ml 계량컵이기 때문에 500ml부터 넣고 한번 넣어주고 300ml 한번 더 넣어줄게요. 어머나, 딱 떨어졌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물도 넣어줬습니다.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면 그때 마지막으로 해산물을 넣어주고 조금 더 끓인 다음에 완성이 되면 면과 섞어서 짬뽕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냄새가 진짜 예술이에요. 와, 이거는 약간 어떻게 하지? 4D로 이렇게 <laughs> 냄새를 맡게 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냄새가 너무 좋아요. 정말 그 중국 음식의 느낌을 더 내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죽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중국 식당에서만 먹을 수 있는 그런 식재료들을 구입을 하셔서 넣으면 정말 집에서 완전 고급 중식당에서 맛볼 수 있는 그런 짬뽕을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물이 더 끓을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릴게요.
지금 조금씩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1인분으로 소분되어 있지만 무조건 2인분으로 먹어야겠네. 이게 국물 베이스가 2인분이기 때문에. 아니면 아, 나는 도저히 친구도 없고 뭣도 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국물을 만들어 두시고 1인분 면만 삶아서 한 번 드신 다음에 한 번 더 나중에 면 한 번 다시 삶아서 그렇게 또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고추기름 향이 막 올라와서 그 불향이랑 장난 아닙니다. 저는 밀키트 중에 약간 그게 아쉬워요. 그 튀김류는 밀키트가 별로 없잖아요. 왜냐면 기름이 이만큼 필요하니까. 그래서 튀김은 어떻게 따로 밀키트를 못 먹을까? 그게 좀 아쉬웠는데 어쩔 수 없죠. 집에 기름통이 없으니까. <laughs> 그러면 중국 음식 느낌을 진짜 내고 싶으신 분들은 짬뽕 정도는 짜장면 짬뽕 밀키트 요새 너무 잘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드시고 탕수육 하나만 시키셔서 드시면 진짜 또 약간 아, 오늘은 중국 컨셉으로 해가지고 중화 요리로 쫙 만찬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최근에 그 마라탕, 마라 음식들이 진짜 유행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마라 음식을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딱 정말 스탠다드한 그런 정통의 짬뽕을 또 먹어보는 것도 오랜만이어서 지금 너무 설렙니다. 약간 마라가 요새 좀 질렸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런 타이밍에 이런 맛있는 짬뽕이 찾아와줬네요. 한 1분 정도만 더 끓으면 될 것 같아요. 오, 이제 속 안에서 끓기 시작하는데요. 안에 해산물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해산물도, 와, 해산물도 진짜 푸짐해요. 이게 안에 포장되면서 녹으면서 약간 물이 생겨가지고 지금 국자로 떠줬습니다. 자, 버려주시고요. 이제 해산물까지 넣었으니까 3분 정도만 딱 끓으면 면이랑 해서 먹으면 됩니다. 저 너무 궁금한데 국물 한번 간을 봐볼게요, 제가. 와, 와, 미쳤다. 와, 여러분 이거는 그냥 짱 맛있어요 밖에 <laughs> 할 말이 없네요. 풍미가 어쩌고 저쩌고 <laughs> 그냥 짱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되게 깔끔하고 와, 국물이 진짜 예술인데?
와, 진짜 맛있다. 조금 더 우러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 건고추에 그 딱 알싸한 맛이 맨 처음 톡 치고, 그리고 고추기름 불향이 입에 팍 퍼지면서 완전 중화요리의 세계로 딱 진짜 인도하는 그런 맛입니다. 와, 진짜 맛있다. 1분 정도만 더 끓으면 이제 아까 끓여뒀던 이 면이랑 같이 섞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맛있는 냄새 난다. 지금 팔팔 끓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거의 다 끓은 것 같거든요. 이제 불을 끄고 면에 국물을 옮겨 담아보도록 할게요. 짜잔! 맛있는 백리향 삼선짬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냄새부터가 장난이 아닌데요. 제가 아까 살짝 국물 간을 봤잖아요. 지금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 면도 국물에 잘 섞어줘서 먹어볼게요. 저는 짬뽕 친구 단무지도 준비했어요. 자, 국물부터 한번 맛을 봐볼게요. 진짜 너무 깔끔하고 막 그렇게 자극적인 맛도 아닌데 깊어요. 국물이 엄청 깊어요. 우와, 진짜 저는 면 그냥 따로 삶고 국물 따로 만들어서 이 면에 국물이 하나도 안 뱄으니까 좀 닝닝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면에도 살짝 간이 되어 있어서 와, 너무 맛있다. 이 면 사이사이로 국물이 이렇게 끌고 오는 그 맛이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목이버섯도 같이 먹어볼게요. 그 해산물의 맛이랑 야채의 풍미가 와, 예술입니다. 괜히 프레스티지 중식당이라고 하는 그게 괜히 나온 말이 아니네요. 상큼한 단무지.
한번 먹어주고. 와, 진짜 제가 면 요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는 짬뽕이에요. 저는 아무리 밀키트여도 좀 인스턴트 라면 맛이 나겠지 싶었거든요. 아니, 전혀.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맵지 않아요. 더 맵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건고추 더 넣으시거나 아니면 청양고추 더 넣어서 드셔도 될 것 같을 정도로 별로 맵지 않습니다. 색깔이 되게 빨개서 저도 매울까봐 걱정했는데 그렇게 심하게 맵지 않아요. 너무 맛있네요. 이게 모든 맛이 자극적이지 않은데 되게 깊어요. 와, 너무 신기하다. 정말 해장용으로 딱인 것 같고요. 쌀쌀한 날 몸 따뜻하게 녹이고 싶을 때 그럴 때 먹어도 딱일 것 같고 예술입니다. 나중에 백리향에서 나온 백짬뽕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삼선짬뽕도 이렇게 맛있으니까 백리향도 분명히 백짬뽕도 진짜 맛있겠죠? 그냥 진짜 배달 음식으로 짬뽕 많이 먹잖아요. 근데 오는 동안 어쩔 수 없이 불고 좀 맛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런 약간 핸디캡을 완전히 없애주는 밀키트는 딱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셰프님이 바로 옆에서 해준 듯한 그런 느낌?
정말 속이 따뜻하게 든든하게 채워지는 그런 짬뽕의 맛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즐겁게 요리하고 즐겁게 맛보는 그런 밀키트 요리 시간이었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백리향 이 삼선짬뽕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해산물의 향도 입안 가득 퍼지면서 매콤하고 중국 요리 그 고유의 그 스타일을 정말 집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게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